그렇죠.
아, 그 같이 살면서 술이 더 늘었어요.
아, 그렇죠.
술을 못 끊어요.
아무래도 아, 그건 또 진짜
예, 그것도 되게 고민이긴 해요.
참 진짜 영원한 술 친구가 생기는 거네요. 근데 그런 거 되게 재밌겠다. 같이 살면 막 그냥 퇴근하면 자연스럽게 뭐 누구나가 뭐 사와서 아니면 뭐 사와 이렇게 얘기해서
맞아요. 예. 그냥, 예. 저희 거의 해 먹어요.
매일매일 조촐한 아니 술 같은 건 사오라고 할 거 아니에요?
술은 항상 냉장고.
아, 대박이네요. 야, 그런 그쵸.
예.
저도 그런 로망이 있죠. 되게 소 소소한 파티를 매일 하는 거잖아요.
재미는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죠? 고기를 되게 좋아해서 집에 고기 불판도 있고, 아예 식탁이, 예, 고깃집에 있는 그 있, 있잖아요.
고기 불판이에요?
가운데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는.
아, 진짜요?
예.
그걸 어디서 사셨어요?
<laughs> 인터넷에서.
대박이네. 그걸 팔아요?
<laughs> 네, 팔아요.
우와, 짱이다.
그래서 거기다가 맨날 고기 구워 먹고.
우와, 집에 고기 냄새가 아주 아, 가시 <laughs> 안 가시 사라지질 않겠네요.
아니, 베란다가 엄청 커서 베란다에서만 구워 먹고.
어, 아, 아예 창을 베란다로 빼서.
예.
야, 그것도 낭만이 있다, 진짜.
<laughs> 그것 때문에 그 집을 계약을 했어요, 솔직히. 그 베란다 때문에.
아, 막 베란다가 한 십 평 되고 방이 한 오 평 되고 이런 건 아니죠?
아, 방 그래도 두 개 있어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베란다가 너무 크다고 하길래.
아, 베란다가 방보다 크긴 해요, 근데.
예. 진짜요?
네, 맞아요. 방보다 커요.
대박이네.
그래서 자주 모여요, 오빠 친구들, 커플들이랑.
야,
그래서
어,
자주 모여서 먹기도 하고.
야, 좋겠다. 인생 선배가 되네요. 야,
재미는 있어요. 맨날 뭐 사, 뭐,
여기는 어디예요, 지금 이 동네가?
여기 불광동 은평구예요.
불광동.
음, 다 왔어요.
아, 그래요?
네.
연신내.
네. 연신내역이 이제 가련동.
음, 어, 저 이쪽, 이쪽은 아예 몰라요. 이쪽은 어디가 어딘지를 잘 모르고, 구파발. 지하철에서 봤는데. 구파발.
구파발, 롯데몰, 스타필드. 고양 스, 스타필드가 여기서 좀만 가면 있어요.
아, 진짜요? 여기 그럼 위쪽으로 올라온 거예요?
네. 그죠? 좀만 쭉 가면은 파주 나오고, 네.
음, 아, 그래요? 음, 파주 밑에 쪽으로 온 거구나.
네. 딱 경, 거기 경계선, 고양시.
와, 그럼 주- 와, 출퇴근 평상시에 그럼 출퇴근 어떻게 하세요?
전철 타고 하죠. 연신내에서.
꽤 멀 텐데?
아니요. 걸어가는데 시간 빼면은 한 전철로만은 삼십 분?
아, 그래요?
네, 걷는 거 십 분?
걷는 게 힘들잖아요, 사실은.
네, 그거 맞아요.
예, 여름에는 특히 여- 여름에 겨울에는 사실 걷는 게 힘들어가지고.
걷는 게 한 십 분. 근데 지금은 열로 이사 와서 많이 낮은 거예요. 본집에 있을 때는 거의 두 시간?
어, 어떠셨어요? 지금 이 차 타고 오니까 좀 편해요?
편하죠. 차 너무 사랑해요.
아, 뭐, 뭘 당연한 걸, 당연한 걸 왜 물어?
어, 그렇죠.
약간 이런 느낌이네.
당연한 거 왜 물어봐요?
<laughs> 아니, 불편할 수도 있으니까. 아, 역시 난 지하철이 더 편하네. 이럴 수도 있으니까.
아유, 그렇지 않아요. 저 차는, 차를 사랑해서.
음. 아, 좀만 더 있으면 이쪽으로 아예 눕겠는데요? <laughs> 어.
사실 너무 자고 싶어요.
아, 지금 하긴 되게 늦게 끝나가지고 지금 되게 늦게 끝나네요.
너무 피곤해서. 그러니까요. 이게 조금 안 좋아요.
어.
서비스 업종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출퇴근 시간이 매번 틀리고,
아, 아, 규칙적이지 않으니까 또 손님들 가야지 이걸 마무리하고 마감하고 손님들이 몇 시에 떠나냐에 따라서 또 마감 지는 시간이 또 다르고 그러시니까.
그죠? 맞아요. 달라지죠. 그리고 오늘 원래는 <laughs> 공휴일인데,
아, 그쵸, 그쵸.
네, 이런 쪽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쉴 수가 없죠.
아, 그쵸. 공휴일이 없죠.
없죠.
저도 공휴일이 없죠.
그죠, 없죠.
예, 저도 열심히 일하다가 왔죠.
그게 좀, 그것만 빼면 그래도 나쁘지는 않은데, 재미는 있어요, 일할 때.
음,
놀면서 일할 수 있는?
어,
농담 따먹기 하면서.
아, 저도 카페에서 그런 한번 알바 같은 거 너무 해보고 싶어요, 지금. 카페, 예.
지금요?
아니, 저는 하고 싶은 알바 되게 많아요. 지금 고깃집에서도 알바 해보고 싶고, 고기 썰어주는 거 있잖아요.
어, 네.
그런 거랑, 그다음에 카페랑, 지금 이거는 택시기사 원래 하고 싶었는데, 지금 이걸로 대리해서 이제 느끼고 있고,
택시 기사.
예, 택시 운전 해보고 싶어요. 왜냐면 이런 얘기들을 전 되게 듣는, 듣고 얘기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맞아요. 택시 타면 기사 아저씨랑 되게 수다 많이,
그래서, 예, 저 많이 얘기해요. 그리고 대리 오시는 사장님들이랑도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
네. 음,
그래서 막 다 생각하고 계신 게 조금씩 조금씩 다 다르니까.
그죠.
예, 그래서 들으면서 되게 이 삶에 대해서 배워요. 아, 이,
고깃집은 왜요?
그냥 뭔가
엄청 힘들어 보이지 않아요?
느낌이 있잖아요.
<laughs> 느낌이 있다고?
이 사람들이 먹을 고기를 내가 잘라주는구나. 맛있게 드십시오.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예, 그런 거 좀 해보고 싶었어요.
아, 제 친구 아버님이 고깃집 하시는데 <laughs> 어떻게 소개 좀.
아니, 그래요? 알바 한번, <laughs> 알바, 일일 알바 이런 거 할 수 있어요?
아, 저도 거기, 친구가 거기서 아예 전담으로 일하거든요.
어, 어, 좋다, 좋다.
정육식당이라서. 응, 저도 거기서 알바 없을 때 친구가 계속 불러요. 그래서 몇 번 했었거든요.
어, 어, 일일 알바 이런 거 좀 해보고 싶다.
예,
괜찮겠다. 어, 나중에 한번, 예, 한번 해보고 싶어요.
재밌어요.
기회 되면 한번 시켜주세요. 음.
재미는 있었던 것 같아요, 고깃집.
아, 그쵸, 그쵸. 예.
힘든, 몸은 힘든데,
커피숍, 그 다음에 뭐 고깃집, 그 다음에 예, 이거 했고, 그 다음에 아직은 딱히 뭐 생각이 안 나네.
택시?
예, 일단 그거가 제일 하고 싶었던 것들.
음,
전 나중에 돈 많이 벌면은 차릴 거예요, 카페.
맞아요. 차, 차리, 차리는 게 낫죠.
예, 예.
돈 많이 벌면. 저도 로또 당첨되면 차리려고요. <laughs>
어, <laughs> 여기 이거 가맹점? 가맹점 받아서요?
아유, 그것도 괜찮죠.
어, 어, 그러니까 이거 내리는 것도 한번 해보고 싶긴 하다.
어쨌든 제가 다 할 줄 아는 거니까. 어, 그게 더 좋겠다.
그런 거.
일일 체험 오세요. 알려드릴게요.
어, 그런 것도 있어요?
아니요, 없는데 해드릴게요. <laughs> 무료, 무료.
아, 알겠 어, 그쵸, 그쵸.
무료 봉사.
그런 거 하면 좋죠. 한번 나중에 컨텐츠로 한번 기획을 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어, 괜찮다. 음.
좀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고 아니면 뭔가 이렇게 팬분들한테 이제 감사하는 의미로서 뭔가 이렇게 보답을 하는 거죠.
음. 저희 매장 직원도 엄청 좋아할걸요?
그런. 아, 그래요?
네, 오늘 온다고 하니까 되게 신기했어요.
네. 어, 진짜요?
<laughs> 자기도 보고 싶다고 기다릴까 막 이러다가 갔어요.
네. 그렇죠. 얼른 퇴근시켜야지.
네, 여섯 시 퇴근이라서. <laughs>
<laughs> 어, 어, 저 때문에 무슨 두 시간 반, 두 시간 사십 분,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니까 그 친구는 또 같은 동네면은 그래도 기다려 같이 타고 가자 할 텐데 <laughs> 인천이에요.
네. 아, 또 집이 멀면, 그쵸, 그쵸.
부천 쪽 살아가지고.
아예 정반대인데요?
<laughs> 그래서
자, 그러면은 일단은 거의 다 왔어요, 벌써.
맞아요. 그래서 이제 좌회전.
너무 아쉽네요. 예, 여기 다 주소 있어서 가면 되고. 그러면은 또 이렇게 우울해 하시니까 선물로 뭔가 좀 노래를 한 곡 이렇게 불러드리려고 하는데, 뭐가 좋을까요?
<laughs> 가서 또 어! 좋아, 좋아.
<clears throat> 듣고 싶은, 어, 예비 이 축가를 미리 좀 제가 한번 이렇게 불러드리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을 좀 하는데,
음, 뭐가 있을까?
음, 듣고 싶었던 축가나 뭐 이런 거 있으세요? 듣고 싶은 노래가 그렇게 없었어요?
어, 요즘 제가 노래 잘 안 듣고 다녀요.
어, 아, 제 노래도 있고
어, 왜 이렇게 우울하지?
삶에 좀 즐거움을 더 찾으세요. 예, 그래도 뭔가 이 우울한 거에 자꾸 갇혀 있는 것보다 자꾸 그 바깥쪽 외적으로 좀 더 즐거울 것들을 찾으면은 분명히 또 그 안에 즐거움이 있으니까.
요즘 완, 맨 완전 옛날 노래들만 듣고 댕겨가지고 생각이 안 나.
음, 완전 옛날 노래면 한 이십 년 전 노래 듣는 거 아니에요?
어, 맞아요.
진짜요?
네, 막 코요태, 막 유승준, 터보.
심각하네요.
네, 약간 그런. <laughs> <laughs> 그래서 신곡을 몰라요. 진짜 요즘 아이돌도 모르고.
어, 그쵸, 그쵸. 저도 잘 모르긴 하는데, 예, 그래도 알려고 계속 노력을 하는 거라서.
근데 오빠가 커버했던 그건 너무 좋았어요.
뭐요?
그거 슬기로운 의사생활 오에스티.
아, 아로하요?
오빠 제목도 잘 몰라요.
아니, 아, 아로하 아니고요.
알아.
사랑하게 될 줄 알았어.
어. 너무 좋아 그 노래.
어,
그 노래 불러주시죠.
그거요? 그걸로 불러드릴까요?
네.
그때 그거를 제가 원키로 불렀나? 투키 내, 투키 낮췄던 것 같은데. 아, 봐주시면 안 돼요?
음, 봐달라고요?
네, 제가 몇 키를 원키로 하지 않았을 텐데.
뭘? 유튜브.
아, 이쪽 골목이신 거죠?
어, 맞아요.
여긴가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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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네.
<laughs> 깜짝 놀랐네.
아니, 뭐 그럴 수도 있지.
아니, 차를 마땅히 세울 수가 없어서 저희 부동산 골목으로 좌회전을.
네. 할까요? 알겠습니다. 이 동네는 그래도 조용하네요.
어, 그렇지 않아요. 요 밑으로는 다 술집이라서
아,
시끄러워요.
오케이, 오케이. 다 왔네요.
Power on. Bluetooth mode.
아, 아, 아. 네. 아름다운 두 분을 위해서 꼭 행복하실 겁니다.
널 처음 사진으로 본 그날 구십구 년 일월 삼십일일 그날 이후 지금 이 순간까지 나 하나만 기다려준 너를 습관 같은 내 전화 따스히 받아주는 너에게 세상 가장 행복한 사람으로 만들어준 너를 너무 사랑해. 사랑하게 될 줄 알았어. 우리 처음 만난 그날에 시간 속에 희미해지는 사랑에 그대가 흔들린대도 그때 내가 잡을게요 그대처럼.
네.
<laughs>
Power off.
어떠셨어요, 오늘?
네, 너무 편하게 잘 왔어요.
진짜요?
네, 너무 좋아요.
다행이네요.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얼른 들어가셔서.
오늘도 고기 먹기로 해가지고 <laughs> 고기를 사러 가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얼른 가서 고기 사시고 즐거운 저녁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이제 네.
알겠어요. 어머. 아니요, 제가 더 감사합니다. 데려다 주셔서. 택시비 만 오천 원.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거, 저 만 사천 원어치예요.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laughs> 택시비.
잘 쓸게요. 예, 고맙습니다. 퉁 잘 칠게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어, 이, 문, 아니, 벽
여기 좀 앞으로 네, 드릴게요.
부닥칠 것 같은데. 어, 사진도 안 찍었네.
이게 까, 이게 깜깜하니까 여기가 막 불빛이 막 나오, 막 나오잖아요.
그러니까요. 응.
그 막 사람들이 예, 쳐다보는.
사람들 다 쳐다보네. <laughs> 사진 하나 찍고 가요.
좋죠.
또 어플 써야지. <laughs> 어플 써줘야 돼요. 마스크. 이건 쓸게요. 오빠 위주다, 이거.
<laughs> 조심히 들어가세요.
<laughs> 갈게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전, 안, 좋은 일만 있을 겁니다.
아, 뭐. 아, 감사합니다.
아시겠죠? 들어가십시오.
안전운전 하세요.
네, 들어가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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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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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오늘도 이렇게 또 한 분을 모셔드렸습니다. 야, 이게 참 코로나가 정말 여러 사람 잡네요. 하루빨리 좀 소멸돼가지고 우리 모두가 삶의 질이 훨씬 더 올라가고 모두가 웃는 일만 가득한 그런 날이 하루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의 하루하루가 매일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건강히 안녕히 계십시오. 뿅.